청춘하우징 신성훈 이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의 유승민 팀장입니다.
네.
이사님, 오늘은 어디로 나오셨죠?
오늘 나온 현장은 파주시 동패동으로 나왔습니다. 네, 오랜만에 동패동에 신규 현장이 오픈을 해가지고 예, 저희가 촬영을 나왔습니다.
오, 네. 너무 반가운 소식이기도 하네요.
그렇죠.
입지 조건 좀 설명해 주세요.
입지 조건 같은 경우에 우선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동패동의 입지는 저희가 늘 촬영을 가는 야당역 기준으로 어, 반대편에 있어요.
맞아요.
어, 그 얘기는 이제 운정신도시 안에 아파트 인프라 안에 이제 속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입지가 매우 좋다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첫째로는 굽이굽이한 골목길을 지나치지 않아도 대로변에서 바로 들어오면 조금만 들어오면 있는 현장이기 때문에 음, 그런 점도 너무 좋고요.
음.
일산 중심병원도 가까이 있고 이마트 같은 경우에 한 칠백 미터 떨어져 있고요.
네.
동패초등학교라든지 와석초등학교 모두 도보권 안에 있어요. 뭐 한 대략적으로 한 육칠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뭐 어린 아이들도 고학년들은 충분히 혼자 통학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거리에 있습니다.
그럼요.
네.
학교 가는 길에 세암공원이라고 해서 공원을 끼고 있어서 또 걷기가 상당히 좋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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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면 오늘 소개해 주실 집 구조는 어떻게 되나요?
우선 이번에 새로 오픈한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네 개 동 서른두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빌라 단지고요.
네.
그리고 타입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오늘 촬영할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일 층 테라스 세대이지만 테라스가 공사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기준층이다 생각하고 봐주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러면 분양가는 어떻게 되나요?
네. 분양가도 타입이 여러 개이기 때문에 다양해요.
네.
일단은 삼억 중반대부터 시작을 해서 사억 이제 중반대까지, 예, 가격폭이 꽤 있죠.
오, 그러네요.
그래서 타입별로 테라스 타입, 뭐 기준층, 그 다음 복층 타입까지 해서 이렇게 다양하게 있고요.
네.
오늘 촬영할 세대 같은 경우에 삼억 중반대 타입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실입주 자금은 어떻게 되나요?
네. 실입주 자금 같은 경우는 아직 정확하진 않아요. 하지만 일단 생애 최초인 경우에는 한 삼천만 원 정도, 그리고 이제 일반 담보로는 오천만 원 정도 되는데요.
음. 네.
일단 개인 간 소득과 신용도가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유선 문의를 주셔야 자세한 상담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유선문의 주시고요.
네, 가시죠.
그럼 집 보러 가시죠.
네, 전실 공간부터 안내 도와드릴게요. 우선 제 오른편으로 보시면 키 큰 신발장이 총 세 칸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음,
아래로 봐주시면 띄움 시공과 간접 조명이 들어와 있는데 띄움 시공이 굉장히 높게 되어 있어요.
맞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일괄소등 스위치는 이쪽에 있으니까 나가실 때 요거 하나만 눌러주시면 되고, 아, 이쪽이 공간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우선 양 옆으로 수납장이 크게 두 칸이 시공되어 있고요. 위아래로, 위에는 일반적인 수납 공간, 예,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아래로는 서랍장인데 이 안쪽 한번 잡아봐 주시면 거울로 되어 있어요.
어, 맞아요. 여기 진짜 좋더라고요.
음, 간집, 간접 조명도 이렇게 은은하게 들어와 있고, 그래서 여기다가 뭐 향수 같은 거 놔두셨다가 나가실 때 이렇게 뿌리시면 좋을 것 같고, 옷 매무새 점검하기도 너무 좋고요.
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중문 같은 경우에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저소음 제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첫 번째 방 안내 도와드릴게요.
첫 번째 방.
네, 첫 번째 방 같은 경우에 사이즈 적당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지금 현재는 이제 분양 사무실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계약서 쓰는 공간으로 되어 있지만, 일반적으로 우리 자녀방으로 줬을 때 침대 놓고 그리고 책상 놓기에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laughs> 네. 네.
저희 옵션상 안내해 드릴게요. 우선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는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이 깔끔하게 빌트인 되어 있고요.
네.
해당 세대는 테라스 세대지만 기준층 또한 발코니 창호로 이렇게 개방감 좋게 발코니 창호를 사용을 했는데요.
오. 네.
어, 창호 같은 경우에 현대 엘엔씨 창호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중 창호라 단열 방음 걱정 없고, 또 대기업 제품이기 때문에 에이에스 문제될 거 전혀 없어요.
네. 맞아요.
벽지는 실크 벽지고, 바닥 같은 경우에는 강마루인데, 예, 진마루랑 조금 비슷하게 나온 강마루예요.
음, 맞아요.
그리고 이제 붙박이장이 아니라 미니 드레스룸이, 예, 굉장히 공간이 넓은데 지금 뭐 아무것도 없잖아요.
오, 드레스룸이. 네. 네.
하지만 입주하시기 전에 여기 시스템장이 다, 예, 설치가 된다고 합니다. 아주 좋죠.
오. 네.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약간 아파트에 가까운 느낌이에요.
어, 맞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개별 온도 조절기가 있기 때문에 겨울철에, 어, 난방비, 어, 아주 효율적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죠.
네.
그리고 벽면 같은 경우에 이렇게 인테리어 보드에 우드 필름으로 이렇게 해놨어요. 예, 두 번째 방입니다.
네. 오, 두 번째 방.
네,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어, 공간이 첫 번째 방보단 더 잘 나왔어요. 그래서 이 집의 중간방 정도 되는데, 여기는 뭐 침대 놓고 책상 놓고 붙박이장을 따로 놓을 수 있을 정도로 사이즈가 잘 나오고 있고요.
맞아요.
사이즈는 우측 상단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네.
모든 옵션은 동일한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 반창보다는 조금 길지만, 어, 발코니 창호는 아니에요.
음. 음.
큰 창이에요. 예, 큰 창 사용을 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의 맞은편으로는 공용욕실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laughs> 또 네, 포인트를 줬어요.
오, 문이 예쁘네요. 네.
공용욕실이 굉장히 넓게, 어마어마하게 넓게 잘 나왔어요.
오, 맞아요.
이쪽으로 한번 들어와서 비춰주셔도 좁지가 않으니까요. 일단 해바라기 수전 이렇게 들어와 있고, 여기는 조적 선반이 이 끝에서 끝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 음,
샤워 파티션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음,
무엇보다 좋은 거는 이렇게 욕실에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어, 이게 진짜 너무 좋죠. 그 공간이 너무 넓어서 샤워도 충분히 할 수 있고, 사실 조적 욕조를 만들 수도 있을 정도로 굉장히 높게 잘 나왔습니다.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반다리형 세면대에 양변기, 그리고 조적 선반 이렇게 쭉 이어지고요. 엘이디 터치식 조명 거울 이런 식으로 음, 설치 잘 돼 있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제 좀 나무 우드톤을 좀 많이 썼어요.
음,
이 수납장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해서 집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따뜻한 느낌을 줍니다.
맞아요.
네.
편안합니다.
그리고 이제 거실 공간인데요. 와, 거실 굉장히 넓게 나왔죠.
오, 네.
광폭 거실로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
음,
일단 창호 같은 경우에는 통창 시공을 했고요. 어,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엘지 휘센 제품인데 대용량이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메인등은 굉장히 큰 바리솔 조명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쳐다보더라도 눈부심이 없습니다.
오,
계속 쳐다볼 수가 있고, 그래서 좀 눈이 편안해요.
네. 음,
아트월 같은 경우에는 어, 타일 처리를 했는데 이 앞쪽으로는 템바보드로 이렇게 굉장히 넓은 공간 이렇게 해놔서 이런 식으로 스탠드형 티비를 올려둘 수도 있고, 뭐 벽걸이 티비를 이용해도 좋을 것 같고요. 또 매립등이 이렇게 쫙 들어가 있죠.
네, 네,
그리고 반대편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소파월 쪽도 이제 포세린 타일이네요.
네.
천이백에 육백짜리 사이즈로 가로 시공은 많이 봤는데 세로 시공을 해놔서 예, 굉장히 좀 깔끔하고요.
아, 그러네요. 네.
이쪽으로는 커튼 박스 안에 간접 조명도 들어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쪽으로는 템바보드에 벽등도 이렇게 굉장히 클래식한 벽등이 들어가 있고, 비디오폰과 개별 조명 스위치, 그리고 거실 주방 온도 조절기.
오, 거실만 쓰더라고요, 그거를?
아, 이게 거실만 쓰는 건가요?
네,
네, 이렇게 거실만 쓰는 보일러 컨트롤러 들어와 있고요. 이 반대편으로는 주방 공간인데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
네, 네.
우선 굉장히 심플하게 식탁 등이 이렇게 들어와 있고, 이 식탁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렇게 무상 제공이 되는 건데 높이가 낮아서 굉장히 좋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일반적으로 좀 높게 나와서 우리가 의자를 놓더라도 조금 바 의자처럼 좀 높은 거를 사야 되는데 일반 의자가 이쁜 게 훨씬 많거든요.
네,
그죠?
맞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아일랜드 식탁이 제공이 되고, 이거는 육 인 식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섯 명이 앉아서 충분히 식사할 수 있는 크기고, 나머지 주방은 딱 제가 요런 기역자 주방 봤을 때 드는 생각은 아파트 같다라는 느낌.
네, 어,
왜냐면 일반적으로 아파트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구조죠. 이렇게 상부장, 하부장 여유있게 돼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메인 화구로는 이제 인덕션 이 구에 하이라이트 일 구짜리 파세코 제품이고요. 그리고 하츠사의 메리푸드 이렇게 들어와 있고, 조리대 공간도 충분히 넓고 곳곳에 전기 콘센트도 있기 때문에 주방 소형 이쁜 가전제품들, 뭐 커피 머신이나 토스트기 올려놔서 인테리어 효과도 줄 수 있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그 주방 환기창 또한 거실창과 맞통풍이기 때문에 어, 환기 걱정 없고요.
네.
사각 개수대도 하츠사 제품으로 이렇게 들어와 있고, 골드 수전도 아주 심플하고 깔끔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밥솥장과 전자레인지 자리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음,
그리고 이 옆으로 보시면은 냉장고 자리 맞춤장인데, 요게 이제 요즘에 어, 다, 공사 원가도 많이 올랐고 땅값도 올랐기 때문에 좀 빠지고 있는 추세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현재 남아있는 잔여 세대에 구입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효과적이죠.
음, 네.
그리고 이, 이쪽 잡아봐 주시면 주방 온도 조절기는 또 저렇게 따로 있기 때문에 예, 겨울철에 난방비 절약하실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주방 옆으로 이제 다용도실 갈 건데, 아, 저는 이 문 보고 너무 이뻐서 어렸을 때 꼭 그 찬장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유리가 이런 식으로 돼 있었거든요.
네. 어, 맞아요.
이런 느낌의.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는 건데요.
네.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와서 보면 다용도실 사이즈가 어마어마해요. 굉장히 넓게 나왔어요.
네.
그리고 단차도 굉장히 높고요.
네.
우선 수전 같은 경우에는 메인 수전이 이쪽에 있고, 그 다음에 보조 수전도 이쪽에 있어요.
음,
보조 수전 같은 경우에 뭐 애벌빨래 같은 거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
메인 수전 이쪽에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를 세로 배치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 이쪽과 이쪽에 가로 배치를 해도 충분히 사이즈가 나와요.
네. 네.
그리고 벽면은 탄성 코팅 잘 되어 있고요. 환기창 마찬가지로 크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예, 결로, 습기, 곰팡이 이런 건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 공간이 굉장히 넓어, 넓어서 분리수거함 같은 거 두거나 아니면 선반 벽에다가 설치하셔가지고 주방 팬트리로 이용을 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 맞아요.
공간 굉장히 잘 나왔어요.
네.
그리고 이제는 안방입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 네, 구조가 굉장히 독특해요.
안방. 네.
네모 반듯하지만 문 있는 데까지는 또 기둥이 있어가지고, 네, 일단은 창 같은 경우에는 양창으로 이렇게 이쁘게 되어 있고, 가운데 저렇게 벽등이 또 들어와 있죠.
네. 어,
그리고 머리맡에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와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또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파우더 공간 화장대 놓고 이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여기. 어,
전기 콘센트도 있기 때문에 뭐 헤어드라이기나 이런 거 이용하실 때 좋고, 그리고 이쪽 잡아봐 주시면 또 그 티비 유선단자가 있기 때문에 침대 헤드를 이렇게 놨다 할 적에는 뭐 벽걸이 티비를 걸어 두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그리고 안방 욕실 먼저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안방욕실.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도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왔어요. 예, 폭은 조금 좁은 감은 있지만 이쪽으로 굉장히 넓기 때문에 샤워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네. 네.
예, 뭐 한 백 킬로그램 정도 나가시는 분들도 크게 답답할 일이 없어요.
음.
그리고 나머지 뭐 구성은 알차게 잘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쪽이 이제 안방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네, 쭉쭉 가서 잡아주세요.
안방. 오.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 네, 사이즈 우측 상단 참고해 주시면 되는데, 이 정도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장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네. 네.
그렇게 따지면 수납력 같은 경우에는 열두 자장 이상 나오기 때문에 어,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차고 넘쳐요. 이 정도면 단벌신사라.
네.
환기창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있기 때문에 습기 걱정 없죠. 그래서 물 먹는 하마 필요가 없습니다.
그쵸. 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여기 이제 또 전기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스타일러 있으신 분들은 또 그 뭐 엉뚱한 곳에 안 놔도 되니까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렇게 돼 있고, 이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는 문을 닫으면 이렇게 포켓 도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음, 네, 굉장히 깔끔하죠.
어, 여기도 문 예쁘다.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어떻게 오늘 집 잘 보셨나요?
너무 잘 봤습니다.
네, 오랜만에 동패동에 어, 새로운 현장이 생겨서 저희도 굉장히 설레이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네.
이 집에 대한 전체적인 평을 해보자면 곳곳에 숨겨져 있는 수납 공간들도 많았고요.
네.
그리고 아파트 살다가 빌라로 오시는 분들도 전혀 이질감 없이 빠르게 적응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잘 나온 현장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저희는 또 앞으로 좋은 현장 촬영해서 매일 저녁 일곱 시에 영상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